안녕하세요. 김지숙입니다. 어, 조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어, 안경을 안 쓰고 보니까 흐릿하고 좀 그러네요. <laughs> 좀 어색하네요. 왜냐면 제가 지금 얼굴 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뭐지? 항상 제가 바르는 거 블루카퍼를 바르고 좀 얼굴이 좀 너무 따갑고 확 달아오르는 것 같아서 제가 마스크를 좀 하고 있다가 지금 막 떼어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기초를 발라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기, 저번 비디오에서 이거 메딕 에잇 이 제품 음, 뭐지? 배송 받아가지고 제가 한번 써보고 다시 올린다고 그랬는데 기, 기억이 나시는지요? <laughs> 아무튼, 아무튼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음, 이거, 이거 쓰고 나서는 안 살 것 같아요. 당분간은. 왜냐면 이게 음, 굉장히 촉촉해요. 엄청 촉촉해요. 어, 약간, 예, 근데 이제 겨, 여름이고, 게다가 저는 하나만 바르는 스타일도 아니고, 이것저것 바르기 때문에 이거 하나가 너무 막 이렇게 촉촉하면, 이렇게 뭐라 그러지? 보습이 과하게 되고 그러면 그 다음 게 뭐라 그럴까? 잘 안 먹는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는 하나만 발라도 될 정도로 엄청 촉촉해요. 그래서 제가 겨울이나 이럴 때는 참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펩타이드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거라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거라 피부 탄력에도 엄청 좋습니다. 지금 제 얼굴 엄청 빨갛죠? 그 팩이 그 뭐지? 데시엠에서 나온 황토 팩 같은 건데 혹시 아시는지 모르는데 저번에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그게 얼, 얼굴에 바르고 나서, 나서 이제 좀 씻잖아요? 그럼 얼굴이 되게 뭐라 그러지? 한 커플 약간 살짝 진짜 어 뭐라 그러, 뭐라고 해야 되나? 저는 목에도 다 바르고 음, exfoliate 진짜 제대로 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반짝반짝해져 얼굴이. 근데 자극은 엄청 되는 것 같아요, 얼굴에. 근데 거기에다가 그 제 블루카퍼 그걸 쓰니까 더 자극이 돼서 막 빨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병풀 추출물 들어있는 걸 발랐는데도 아직도 빨갛죠. 그 자극이 가라앉질 않네요. 근데 거기다 원래는 그럼 이건 바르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펩타이드가 좀 많이 들어간 건 바르면 살짝 자극이 돼요.
이게 솔직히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써본, 제가 펩타이드 제품들을 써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바르고, 저는 이거 닥터지 요즘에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아 이게 안경에서 이게 Blemish Clear Soothing Active Essence인데, 말하자면 이게 그 뭐라지? 마데카소사이드, 그러니까 아무튼 그거 있잖아요. 마데카솔 <laughs> 있는 많이 들어있는 성분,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재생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피부가 자극했을 때 진정시키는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 이번에 브링코, 저는 브링코를 많이 쓰는데 이거는 <laughs> 외국분, 외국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뭐 배송비 뭐 공짜 막 이런 행사가 있어서 제가 엄청 많이 샀거든요, 한국에서. 근데 이게 진짜 바르면 얼굴이 확 진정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하나를 샀다가 두 개를 더 구입했어요. 쟁여놓으려고요. 저는 원래 쟁여놓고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껍게 발라요. 왜냐면 자극이 됐으니까 두껍게 발라서 쑥 내려가게. 지금 시끄럽죠? <laughs> 이게 우리 남편이나 애들이 어, 무비 나잇을 해요, 주말마다. 근데 저희 안방이 미디어 룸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시끄럽죠? 짠. 네. 아직 붉은기가 이제 언제 가라앉나, 가라앉나 한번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정도 하면은 가라앉거든요. 좀 있으면. 이게 좋더라고요. 이거 바르고 좀 있으면 쓱 가라앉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너무 막 얼굴이 따갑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발랐는데 쓱 가라앉는 거 보고서 너무 좋아서 지금 두 개 더 쟁여놨거든요. 지금 얼굴이 너무 예민하니까 더 이상은 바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너무 예민할 때 너무 많이 안 바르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이 좀 가라앉으면 이거를 한 번 더 발라야 되겠어요. 자기 전에. <clears throat> 아이고, 이제 안경을 쓰고. 안경을 쓰면 장점이 <laughs> 제 안경이 이게 돋보기거든요. 눈이 조금 더 커 보여요. <laughs> 말하자면 속이는 거죠. <laughs> 짠. 아, 저는 이 목주름이 항상 되게 고민이에요. 이 목주름은 뭘 발라도 안 없어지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생긴 대로 살아야지.
짠! 이렇게 했고요. 저는 그래서 가끔 그 기계도 쓰기도 하거든요. 그 뭐죠? 그 한국에서 한분들도 많이 쓰시죠? 그 뭐지? 그거. 근데 지금 안 쓰려고요. <laughs> 그냥 안 쓸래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히비스커스 티 마시면서, 아이고 보이시나? 짠짠짠짠. 약간 붉은 슬쩍 보이시죠? 이게 클리어한 컵이 아니라 제가 이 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식욕을 약간 제어를 해준다 그래서 마시는데 도움이 되는 것도 같고 안 되는 것도 같고, 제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 식욕 절제를 잘 못해요. 특히 이제 여성들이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갖는 그 기간이 되면 아주 폭발해요. 그래서 오늘도 된장찌개를 하나 진짜 큰 냄비로 끓여가지고 그걸 다 먹었어요. 밥 세 공기. <laughs> 맛있긴 맛있었는데 원래 좀 입이 약간 시골틱해서 된장찌개 이런 찌개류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남편은 또 스페인 사람이고 애들도 뭐, 근데 애들이, 우리 애들은 된장국은 잘 먹는데 찌개는 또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거 끓이면 항상 저 혼자 끓여서 다 먹곤 합니다. 아무튼 별 말을, 아, 이건 도움이 안 되고요. 아무튼 이게 저는 엄청 추천드려요. 건성이신 분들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성분도 좋고요. 삼십 퍼센트 리퀴드 펩타이드라고 써있어요. 보이시면 리퀴드 펩타이드, 어, 삼십 퍼센트 컴플렉스 라고 써있어요. 제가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항상 이게 거꾸로 보이신다 그러죠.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보세요. 얼굴 지금 빨간 거 싹 없어지고 있죠. 이게 되게 좋다니까요. 제가 이거를 이거 한번 그냥 시켜봤는데 성분을 딱 보니까 그 진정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말만 그렇지 실카 성분이 많이 안 들어간 제품들이 많아요, 은근히. 그래서 발라도 별 효과도 없는 것 같고 그럴 때도 많은데, 이거는 정말 얼굴이 정말 이렇게 확 달라, 달아올렸을 때 두껍게 제가 아까 바른 것처럼 싹 바르면 빨간 게 싹 없어졌어요. 없어져요. 진짜 많이 없어졌죠. 저 이거 진짜 추천해요. 닥터지. 저는 좋아요. <laughs> 저는 이걸 두 개를 더 샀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 closet 가면 진짜 막 그 스킨케어 제품들 막 몇 통씩 있거든요. 항상 쟁여놓고 쓰는 스타일이라, 그리고 듬뿍듬뿍 쓰는 스타일에 아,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음, 아끼면 똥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이라 <laughs> 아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 피부가 늙어가는데 아끼면 안 됩니다. 아무튼 이거 정말 건성이신 분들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저도 유튜브 이렇게 한참 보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저는 요즘에 이거 잘 쓰고, 그다음에 제가 정말 게-, 이거는 계속 사서 쓸 게 뭐냐면 이게 뷰키올 그 성분 있죠. 뷰키올 이거 펩타이드 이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레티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피부 resurfacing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뭐라 하지, exfoliate 해주고 어? 약간 그러면서 이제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데 레티놀 저는 굉장히 많이 썼어요. 쓴 지 좀 한 몇 년 돼요. 왜냐면 저는 진짜 삼십 대 초반까지, 삼십 대 초반이 뭐예요? 삼십 대 중반까지도 선크림 잘 안 발랐어요. 근데 이제 애를 낳고 나니까 제가 우리 첫째 애들을 서른다섯에 낳았고요. 첫째 애들이 쌍둥이라 서른다섯에 낳았고 우리 막내를 서른아홉에 낳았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서른다섯, 서른아홉이 이제 미국 나이니까 한국 나이로 치면 서른여섯, 마흔이죠. 근데 이제 이게 피부에 막 피부가 <laughs> 달라지더라고요. 막 이제 원래 그전에도 막 주근깨도 엄청 많고 그렇긴 했지만 김이 생기는 것부터 아주 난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거를 전혀 걱정을 안 하다 기미가 생기고 나서야 이제 아, 발라야 되는구나 해서 그 다음부터는 선크림도 챙겨 바르는데 워낙에 게을러서 가끔은 또 안 하고 나가기도 하고, 애들 이제 학교 다니면 아침에 그거 할 시간이 없어요. 애들 일단 학교를 데려다 줘야 되니까. 그래서 솔직히 저는 피부에 신경을 많이 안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경 시작, 쓰기 시작하면서 이제 나름대로 이것저것 보니까 레티놀만큼 정확한 그 성분이 없다고 하죠. 뭐 인정도 한 거고. 아까 저는 막 어, 조금 어줍지 않게 무슨 뭐 뭐라 그러지, 요즘에 뭐 트러플 어쩌고 조금 그게 음, 트러플의 보습은 되겠죠. 근데 제가 볼 땐 그게 어떤 안티에이징 효과는 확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그게 막 의학적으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이게 안티에이징 호-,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다고 하지 않고 않은 거는 저는 솔직히 그닥 믿지 않거든요. 그래서 의학적으로도 일단은 인정이 된 레티놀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썼는데 레티놀 제품을 쓰면 확실히 제 생각에는 도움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그게 이제 단점이 뭐냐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고요. 자극, 건조해지고 자극도 굉장히 많고요. 좀 그래요. 근데 이거는 그게 정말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아침에 써요. 이건 아침 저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원래 레티놀을 쓰면 저녁에만 써야 돼요. 왜냐면 햇빛에 되게 민감해지거든요, 피부가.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 써도 돼요. 대신 이제 선크, 그 선, 선스크린은 항상 바르셔야죠. 오일같이 그래요. 근데 괜찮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아침에 세수를 하고 나서 이제 뭐 토너를 한번 얼굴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이거를 바로 써요.
이걸 바로 쓰고 이제 그 제가 바르는 것들 여러 가지 엄청 많죠. 그걸 다 쓴 후에 이제 선크림 바르기 전에, 바르기 전에 어, 비타민 C를 또 얼굴에 발라요. 제일 마지막에. 요즘에 음, 알게 된 건데 비타민 C랑 sunscreen이랑 궁합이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게 어, oxidation이 되는데 이렇게 태양빛에 노-, 노출이 되면 비타민 C가 안, antioxidant이기 때문에, 아 진짜 영어도 못하면서 말을 하려니까 좀 말이 안 되죠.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어, 서로 보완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laughs> 틀리, 틀렸다고 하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래서 아무튼 비타민 C랑 그 선크림이 굉장히 그 서로, 음, 호환이 된대요. 그래서 호환이라는 말이 맞나요? 요즘엔 한국말을 다 까먹고 <laughs> 제대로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그렇게 쓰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비타민 C랑은 또 제가 쓰는 블루카퍼랑 같이 쓸 수가 없거든요. 없거든요. 그래서 산원 비타민 C를 지금 못 쓰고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아침에 쓰니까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제가 요즘에 하나 발견한 선크림, sunscreen은 이것도 많이 아실 거야. 아실 거예요. 수, 수퍼굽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저는 지성이라 매트 스크린을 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약간 포어도 블러, 그러니까 약간 프라이머처럼 매끈하게 해주는 거라 그래서 오, 잘 됐다. 내가 정말 필요한 거다 해서 샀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정말 진짜 무슨 프라이머 같아요. 프라이머 같이 너무 좋고 일단 백 퍼센트 미네랄 sunscreen이고요. 음, 성분도 괜찮았어요. 괜찮았고 저는 요즘에 sunscreen을, 근데 이거는 솔직히 한국 분들이 좋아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왜냐면 이게 조금, 아이고 제가 자꾸 움직이니까 자꾸 다시 초점을 잡으려고 하네요. 이 비디오가. 이게, 어, 색깔이 굉장히 어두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이래요. 아, 이게 이렇게 지금 이 뭐라 그러지? 조명 때문에 밝아 보이는데 제 피부가 굉장히 어두운 피부거든요. 제 피부에 바르면 맞아요. 딱. 그렇다는 건 굉장히 어둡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국 분들은 뽀샤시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안 맞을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제가 써도 너무 이것만 바르면 어둡다고 느낄 땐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 있죠. 그냥 미네랄 sunscreen 이거 이거 굉장히 하얗잖아요, 바르면. 이거, 이게 뭐지? 그 약간 톤 보정 된다고 톤업 뭐 그런 식으로 쓰는, 저희는 마녀 아까 아직 갖고 있는데 이거 많이 쓰-, 아직도 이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걸 쓰면 저는 이거, 이게 별로 안 좋은 게 너무 막 하얘서 저는 그 싫은데, 이걸 쓰고 나서 이 선크림, 이 선크림 그 위에 도포를 해주면 이렇게 색깔이 보정이 돼서 너무 어둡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쓰고 있는데, 근데 이게 지성이신 분들은 저같이 너무 좋아요. 이게 바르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으려나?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약간 모공을 막, 막고 매끄럽게 된, 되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다른, 다른 게 보일까? 한쪽은 이렇죠. 그럼 다른 쪽은 이래요. 좀 더 매끈해 보이지 않나요? 그쵸? 이 되게 좋아요. <laughs> 저는 요즘에 이게 여기에 빠져서 이거 선크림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전 이거 그냥 프라이머로 쓰거든요. 프라이머 요새 이것 때문에 안 써요. 이거 쓰면 그냥 프라이머 같고, 저는 피부가 어둡기 때문에 어, 선크림 이거 쓰고 이거 써서 약간 톤 보정 시키고 그냥 파우더 바로 그래도 약간 화장한 것 같이 약간 일단은 뭐라 그러지? 이렇게 피부톤이 좀 골고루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만 하고 나갈 때도 많거든요. 요새는. 이제 귀찮고 그러면. 거기다 눈화장만 좀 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꿀템인데 <laughs> 말로 요즘 어, 젊으신 분들이, 어리신 분들이 하는 말로는. 근데 이게, 어, 굉장히 지성한테만 좋다는 거. 근데 이 여기 슈퍼굽이 보니까 선크림만 주로 하는 회사예요. 저도 몰랐는데 엄청 다양해요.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이 쓸만한 선, 선크림도 엄청 많고요. 한번 가서 찾아보세요. 근데 이게 한국에 들어갈라나? <laughs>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직구가 어느 정도까지 직구가 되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저는 너무 좋거든요. 이게 슈퍼굽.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것도 샀어요. 슈퍼굽에서 나온 거, 이거는 어린이도 쓸 수 있는 건데 이제 스포츠용으로 팔십 분 정도 이제 그 워터프루프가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밖에서 테니스를 치는데 저희 집에 테니스 코트가 있거든요. 밖에서 이제 요즘에 우리 남편이랑 날씨 좋을 때 테니스 치는데 이제 그냥 선크림을 바르면 제가 워낙에 땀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무너져요. 이런 데 이제 또 까맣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어차피 까맣게 될 거라는 건 알게, 알, 알긴 아는데 그래도 조금은 덜 <laughs> 까마, 까매지기 위해서 발악을 하는데, 그래도 스포츠는 워낙에 좋아해서 제가 그거를, 음, <clears throat> 포기할 수는 없고 그냥 선크림 바르면서 위안을 하면서 그냥 스포츠를 즐기고 있습니다. 어차피 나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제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하고 그걸로 안 되는 건 할 수가 없는 것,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좀 슬픈 것 같아요. 이제 나이, 이제는 생일이 온다는 게 그렇게 기쁘지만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별말을 다 하죠. 아무튼 이 두 제품 제가 보여드렸죠. 저는 너무 만족하고 쓰-, 해서 쓰고 있고요. 이거 특히 이거는 건성이신 분들한테 잘 맞습니다. 써보세요. 굉장히 촉촉, 촉촉하고요. 펩타이드가 삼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요. 그 피부 탄력에 굉장히 좋습니다. 펩타이드가. 그래서 한번 써, 써보시기를. 저는 나이가 드니까 피부 탄력만큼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피부가 처지면 기미고 뭐고 뭐 주근깨고 뭐고 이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피부가 좀 탱탱해야 <laughs> 나이 드신 분들 공감하시나요? 좀 피부도 좋아 보이고 이러지 그, 그 다른 거는 그 다음에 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저는 기미는 진짜 많거든요. 근데 포기했습니다. 기미는. 근데 저는 항상 제품을 고를 때 탄력에 좋은 제품을 주로 찾고 골라서 쓰는 편이라 그런 거 혹시 새로 알게 되면 새로 알려드리고 그러는데, 예. 이게, 어, cruelty free라, 어, 성분도 좋아요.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 추천해드려요. 그러면 <laughs> 저도 이제 오늘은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벌써 이십 분이 지났네요. 그러면 한국은 아침이겠지만 뭐 이걸 당장 보시진 않으실 거고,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혹은 좋은 밤 되시기 바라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